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빨간진 성경으로는 구약 이십오 면이 됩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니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창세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은 영적인 슬럼프를 극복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아멘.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원래 거주하던 그 땅을 버려서 버리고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네게브는 남쪽이란 뜻입니다.
아브라함이 어, 자신이 있던 마므레 상수리 나무 근처에서 이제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성경에 어, 그가 왜 내려갔는지 이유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뭐 혹자는 어, 기근이 있었다, 아니면 어, 그 원 마므레 상수리 나무 근처에 있던 어, 원 주민들과의 불화가 있었다, 뭐 그렇게 얘기하나, 얘기는 하지만 어, 성경에 기록된 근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었던 내용들로만 추론해 보자면 어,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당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어, 자기에게 나타나시고 자기와 말씀하시고 자기에게 언약하시는 것, 그렇게 선하고 좋은 부분만 봤지만 이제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어, 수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멸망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 조카 롯도 그 가운데 멸망당했을 거라고 어, 판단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신 것을 뭐 연락할 방법이 없으니까 롯도 어, 자신의 어, 삼촌이었던 그런 어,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브라함은 자신의 조카였던 롯이 죽은 줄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아브라함이 영적인 슬럼프를 겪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묻지도 않고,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도 않고 지금 하나님을 피해서 어, 가데스와 술 사이에 그랄에 거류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데스는 거룩이란 뜻이고 술은 성벽이란 뜻입니다. 아브라함도, 아브라함이 거주하고 있는 그 땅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심판하실까봐 두려워하면서 계속 지금 하나님을 피하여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영적인 슬럼프를 겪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지 않았다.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다 라는 것을 체험한 어, 아브라함이 자신이 만났던 하나님의 다른 모습을 보면서 지금 충격을 먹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듯한 그런 상황, 그런 가운데 우리는 영적인 슬럼프를 겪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어주시더라. 하나님이 내 기도, 내 기도의 만큼 안 해주시더라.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하나님이 절대 나를 실망시키지 않는다고 얘기하지만 현실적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해주시는 것이 없더라. 하나님 살아계신지도 모르겠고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시는지도 모르겠고 막 그런 기분이 들더라. 이럴 때 우리는 영적인 슬럼프가 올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침체될 수, 침체될 수 있고 어, 기도하지 않게 될 수도 있고 예배를 드리지 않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 침묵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그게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더, 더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더 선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더 지혜로우시고 하나님의 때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때보다 더 완벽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도 우리에게 더 큰 그릇을 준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거룩의 자리, 우리가 서 있어야 될 자리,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자리를 버리지 않게 하시고 정말 어, 참고 견딤으로 영적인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고질적인 죄의 문제를 극복하게 하소서. 오늘 이 절 말씀입니다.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리고 갔더니. 아멘. 오늘 본문에서 그랄 왕 아비멜렉이 나옵니다. 아비멜렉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입니다. 어, 근데 성경에 어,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여섯 명 정도 나옵니다. 어, 그, 이 그랄이라는 지역이 나중에 바벨론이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왕의 이름이 전통적으로 아비멜렉이었습니다. 애굽의 왕이 바, 바로였던 것 같이 어, 바벨론의 왕을 아비멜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가 어, 지금 아브라함이 겪고 있는 고질적인 영 문제가 뭡니까? 어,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절에도 애굽 왕 앞에서 자기 아내, 당시에는 사라, 사래였죠. 사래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똑같은 짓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자기 목숨을 어, 더 소중히 여기는 것. 하나님의 도우심을 어, 하나님의 언약과 그 약속보다 자기 생각과 자기의 꾀로 자기의 생명, 자기의 안전을 도모하려는 그것이 아브라함의 어, 고질적인 영적인 문제였습니다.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면 자기 꾀로, 자기의 방법으로 자기의 안전을 추구하려는 모습들. 이것이 아브라함이 가진 영적인 어, 약점이었습니다. 두려워하는 것, 불안해하는 것, 자기의 목숨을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 그것 때문에 자기의 어, 하나뿐인 아내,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언약하고 약속하신 그 축복의 통로를 어, 저버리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당시 사래의 나이가 팔십구 세였습니다. 뭐 아무리 젊었을 때 예뻤다 할지라도 팔십구 세에 그 사람이 예뻐서 데리고 갔다기보다는 아브라함과 어, 혈연지간을 맺기 위해서 정략 결혼식으로 그런 식으로 데리고 갔을 거라고 학자들이 얘기합니다. 아브라함도 굉장히 큰 규모의 군대를 가지고 있었고 그만큼 어, 규모가 있는 사람이었으므로 그와 동맹하는 것, 화친하는 것을 어, 아비멜렉이 원했고 그래서 그런 어, 혈연 관계를 맺기 위해서 그 사라를 데리고 갔다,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라를 자신의 안전 때문에, 자신의 지위를 지키는 것 때문에 어, 지금 어, 이용해 먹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고질적으로 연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중독의 문제가 또 있을 것이고, 어, 자녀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음, 그리고 명성과 부와 그런 것들, 연약한 부분이 각자 각자마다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아보느냐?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사단이 어떤 부분으로 계속해서 공격하느냐를 보면 됩니다. 사단은 효율적으로 공격합니다. 잘 먹히는 거, 저번에도 써먹어봤던 거, 그런 것들로 공격합니다. 저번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똑같은 걸로 공격한다면, 아, 내가 이런 부분이 약한 거구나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고질적인 죄의 문제, 그 연약한 것에 대하여 어, 우리가 단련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회복함을, 연약함은 다 우리의 쓴뿌리나 우리의 죄악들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 더 추구하려는 것은 거기에 대해서 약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치유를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만지심과 하나님께 온전하게 하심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고질적으로 넘어지는 문제들, 우리의 약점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다시는 사단이 그것에 대해서 공격하지 못하도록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서게 하소서. 본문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여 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나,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그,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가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아비멜렉의 꿈에 하나님께서 현몽하셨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에게 가장 일반적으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방법이 꿈을 통해서 나타나게 그에게 메시지를 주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그 여인으로 인하여 반드시 죽을 거다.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솔직히 아비멜렉은 굉장히 억울했을 겁니다. 아니, 아내, 아내가 없다. 아니, 아내가 아니고 누이라고 얘기하니까 데리고 왔는데 왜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하시느냐 라고 놀랬을 겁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자신의 어, 자신을, 자신의 그런 행위들을 잘못했기 때문에 어, 애만 사람까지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내 선지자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이제 그 사람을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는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그 주변 사람들이 죽고 사는 문제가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한 영혼이 구원을 받을 수도 있고 그 구원의 문을 닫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은 그 행위 하나하나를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행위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지 않도록 스스로 삼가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문이 닫히지 않도록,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 구원 못 받는 그런 안타까운 행위가, 안타까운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어, 물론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 사람들의 평가, 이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혹시 왜곡되고 그들에게 잘못 전해지진 않았을까? 이것은 부, 광, 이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혹시 나를 위해서 어, 천국의 문이 그들에게 더 닫히고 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구원의 길이 왜곡되고 그렇게 그들의 마음이 닫혀버리진 않을까 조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로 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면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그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영적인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고질적으로 어, 넘어지는 죄의 문제 또한 오늘 발견하기 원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영이 어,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주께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과의 연합함 가운데 아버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주시는 기쁨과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함 가운데 어, 세상 사람들에게 어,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 어떤 사람도 실족당하지 않게 하시고 사단이 틈타지 않게 하심을 통하여 아버지 우리 가운데 어, 구원의 도구로 정말 하나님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